주선전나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엊그저께 메리 크리스마스 같은데 이제 뭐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이고, 야, 신기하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정말 어떤 뭐 오미크론 때문에 연말 분위기가 좀 잘 안 나는 느낌이 좀 살짝 있죠. 자, 우리의 셀리버리 화장품과 유아 관련된 자회사 지분율 100% 신사업을 강화한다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셀리버리 주요 종속회사 셀리버리 리빙 앤 헬스의 주식 94,098주를 140억에 추가로 취득을 결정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이 15.35, 그래서 취득 예정일은 이날, 취득 후 100% 지분. 그래서 셀리버리는 리빙 앤 헬스는 화장품과 유아용 제품 제조의 주요 사업을 영위하는, 그래서 취득 목적의 사업 규모 확장과 신사업 추진, 경쟁력 강화에 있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우리 셀리버리 결국에는 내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예, 좀 좋은 어떤 우리 셀리버리 좋은 구조대가 좀 반드시 좀 와야 하는 이런 어떤 부분이 굉장히 좀 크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저 셀리버리에 대한 부분, 요런 부분은 좋았잖아요, 보면. 그래서 셀리버리 코로나 흡입제 치료제 임상 발표하는 요런 부분 굉장히 좋았죠, 보면. 아니, 이런 부분으로 계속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보면 더 치고 나가야죠, 보면. 열심히 노력하면 우리가 또 되는 날이 오겠죠, 보면. 그래서 코로나 흡입제 임상계획을 발표하는 부분이 되겠고, 자, 셀리버리가 미국과 유럽에서 임상개발 중인 주사 제형의 코로나19 면역치료제, 무증상과 경증 환자에게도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흡입제 형태의 코로나 치료제 ICP-NI를 개발 중이라는 소식. 지금 코로나에 대한 부분 보면 뭐 오미크론 이제는 좀 갔으면 좋겠네요, 오미크론이 보면. 근데 아직도 굉장히 좀 오미크론의 공포는 아직 그 도사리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을 이렇게 좀 되는 부분이 됩니다, 보면. 그래서 자, 보면 입원 위험도는 델타보다 43%는 좀 감소하네요. 그래서 영국에서 발표한 게 증상 경미하고 백신 접종 영향이고, 남아공서 입원 환자가 80%가 감소했대요, 보면. 그래서 전문가들은 전파가 빨라 낙관 이르다. 그래서 미국의 50개 주에 오미크론이 퍼졌고, 영국은 하루 확진자가 10만 명에 돌파하는. 그래서 영국은 좀 코로나에 뚫리는 경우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보면. 예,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진행될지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서도 이 오미크론이 이렇게 나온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도보건당국은 도내에서 처음으로 국내 감염 오미크론 변이가 3건이 지난해 22일 확정된 이런 부분이 되겠죠, 보면. 예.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코로나 세상에 살고 있는데 우리 셀리버리가 정말 어떤 뭐 한 방 딱 터뜨려주면 정말 ICP가 진짜 좋은 재료가 팍팍 나와주면 우리의 구조대 순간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있는 건 제가 확신해도 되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셀리버리 신약 개발 연구소 내부 실험 결과 과도한 염증 반응이 폐조직에 유발된 호흡기 장애를 동반한 심각한 급성호흡기 증후군 동물 모델로 대상으로 동물애들 이렇게 했다는 거죠, 보면. 그 동물 친구들을 했는데 예, ICP를 흡입 제형으로 흡입해 뭐 이렇게 하니까 결국에는 인터페론 감마와 베타 뭐 이렇게 됐잖아, 보면. 71% 56.3 감소시킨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셀리버리가 다시 한번 좀 좋아져야지, 보면. 우리도 좀 먹고 살자. 우리도 좀 잘 나가보자, 보면. 아, 다른 종목 잘 나가는데 우리 셀리버리는 왜 이렇게 누워있냐, 보면. 아, 좀 일어나라, 셀리버리야, 제발 좀. 이렇게 해서. 자, 특히 염증 부위의 폐기관지에서의 심각한 조직 파괴를 야기하는 염증성 면역세포인 호중구, 호구, 내가 호구였나? 내가 주식시장에서 호구였나 보면 내년에 19년차인데, 아, my God destiny. 아무튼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대식세포가 각각 102%, 104% 감소시켜서 손상된 폐조직의 회복을 유도한다. 그래서 셀리버리 관계자는 임상개발을 위한 대량 생산이 완료됐고 글로벌 독성 실험에서 일본 이나리서치에서 안정성 평가의 풀 패키지로 진행되고 있고 주사 제형 코로나 치료제의 후속 파이프라인 흡입 제형 코로나19 치료제 임상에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충분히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보면. 그런 부분에서 셀리버리에 대한 부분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터닝할 수 있겠죠, 보면. 예, 그래서 이제 좋아져야 돼, 보면. 아, 진짜 너무 기다리게 한다, 이 신용에 대한 부분. 신용도 많이 줄어들고 있죠, 보면. 아, 대한민국 주식시장 너무 너무 힘든 것 같아, 보면 진짜. 아, 그래도 공부 열심히 하자, 형들아. 자, 리처드. 야, 보비야 2천만 원, 2,400억 나도 벌고 싶다.
나도 2,400억 벌고 싶어. 나도. 이 형이 얘기했던 거 한번, 이 형이 주둥이 털었던 거 한번 봅시다. 데니스 형이 얘기했던 2천만 원을 2,400억으로 벌었대 보면. 이게 뭔가 나올 수 있겠죠. 무엇을 잘못했는지에 관해 기록을 남겨두는 일은 상당히 좋아 환조야. 뭐 이렇게 얘기해주는. 생각대로 일이 잘 안 풀릴 때 머리를 이불 속에서 쳐박고 더 나아지기만을 마냥 바라고 있는 트레이더는 되지 말자. 내가 그런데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네. 자, 결국에는 기록을 하라는 거죠. 기록. 나의 어떤 매매가 무엇인지 기록하고 기록하는 것. 이런 것이 또 기록하는 것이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다가, 자, 보면 이 그 트레이더 형들은 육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아무나 좋은 건 아니죠. 에디 세이코타 형이 얘기했던, 나는 대체로 규칙을 따르지만 시장을 연구하다 보면 새로운 규칙을 발견하게 되고 이전에 있던 규칙은 한계점에 다다른다. 트레이더는 성장하고 진화해야 된다. 그렇죠. 성장하고 진화하는. 그래서 큰 그림을 그려야 되는 이런 어떤 부분이 굉장히 소중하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셀리버리에 대한 부분, 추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좋아질 수 있는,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에 추가의 바닥선에서 주가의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 충분히 볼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이 부분이 되겠죠. 400주선에서 여기선 빠르게 빠르게 회복해줘야지 보면. 이 연기금들이 파는 거가 지금 연기금들이 파는 거야 뭐야. 연기금들은 흔적이 없는데. 금융투자에서 뭐 이렇게 좀 잡아주네 이제. 잡아줘야지 보면. 외국인 형들아 도와줘라 제발 좀 보면. 외국인 형 옛날에 잘 나갔잖아 보면. 옛날에 잘 받쳐줬잖아 셀리버리. 다 어디 간 거야 보면. 이렇게 해서 좀 금융투자에도 잡아주고 있고요 보면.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셀리버리 진짜 뭐 이제는 바닥권이지 보면. 이거 뭐 더 이상 나빠질 리가 뭐가 있어 보면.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과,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일봉에 대한 부분 20만 6,933원의 슈팅이 있었고요. 그러다가 낙폭이 굉장히 좀 가대가 되었던 요런 어떤 측면에서, 자, 결국에는 침체권에서 요런 어떤 침체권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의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과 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 대한 부분 뭡니까? 일봉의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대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굉장히 좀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겠다. 월봉, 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서 바닥선에서 자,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발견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